네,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 저녁 열한 시 십팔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이 오늘의 다섯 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 그 내일 수요일은 휴방이에요. 네, 내일은 뭐 아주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어, 방송을 쉬는 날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든일곱 번째 교육 영상인데 미리 말씀드렸죠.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부터 그 썸네일 왼쪽 위에 샵 쓰여 있고 숫자가 쓰여 있는 영상들은 모두 교육 영상들입니다. 어, 제가 항상 이 교육 영상을 강조하는 이유가 이 교육 영상들만 모아놓은 폴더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 첫 번째 교육 영상부터 여든여섯 번째 직전 교육 영상까지 보실 수 있고, 이제 이게 올라가니까 여든일곱 번째 그 이 교육 영상 안에 있는 내용들은 어쩌다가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의 차트 모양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이렇게 하세요, 그런 내용이 아니라 그 모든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원칙이죠. 그렇죠? 네, 어떤 특별 개별 종목에만 해당하는 메커니즘이나 캔들 매매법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 잠시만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모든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 교육 영상을 좀 보세요. 네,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돌파란 무엇인지, 갭으로 떴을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양봉은 뭔지, 같은 양봉이라도 왜 그 다음날 진행하는 모양이 달라지는지, 뭐 시시콜콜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도 다 거기 포함되어 있으니까 교육 영상을 보시, 보시면, 네. 아, 오늘 좀 말을 잘 못해요. 네, 네, 말이 자꾸 말려서, 어, 일단 이번 영상은 단타 종목 찾는 법. 그 여러분들이 뭐 어떤 이렇게 뭐 유튜브나 뭐 책이나 이런 데 보시면 뭐 그런 내용이 있나 봐요. 아침에 장이 시작하면 그 당일날 어떤 종목을 선별해서 당일날 막 들어가고 이런 것들은 그런 게 가능한 사람이 있고, 일단 저나 여러분처럼 쥐뿔 주식을 못하는 사람은 절대 내가 매수하려는 종목을 당일날 찾는 것은 최대한 배제해야 된다. 미리 전날, 어, 내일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상승 가능성 있는 종목들을 미리 정해놓고 뭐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던지 뭐 체크를 해놓던지, 그래서 아침에 장을 볼 수 있으면, 음, 그 종목들을 보고 내가 진행되는 예상하는 대로 진행이 되면 매수하는 거고, 뭐 안 되면 안 사면 그만이니까. 그래야지 돈이 있다고 해서 이 돈을 반드시 오늘 내가 종목을 사야 돼, 오전에 살만한 종목이 없으면 점심 먹고라도 반드시 사야겠어, 아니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면 항상 문제가 생겨요. 꼭 물리고. 그지? 네, 급작스럽게 내 눈에 띄인 종목들은 우리를 물리게 하기 위한 어떤 유혹일 뿐, 네, 미리 음, 종목을 선정해야겠다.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썸네일에, 어, 썼다시피 언덕 넘기 직전의 종목을 전날 저녁에 찾아 놓으라는 거죠. 네, 언덕 넘기 전에. 이거 지금 오늘 내내 했던 얘기랑 똑같아요. 우리가 대형주도 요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을 만들고 요만큼 갔을 때 모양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내일 여기를 넘으면 어디?
요 라인을 네, 넘으면 아침에 여기 딱 사는 거고, 이만큼 갔다가도 그럼 안 가는 게 부지기수지. 포스코홀딩스만 해도 그렇잖아요. 포스코홀딩스만 해도 음, 포스코홀딩스만 해도 어떻게 됐었어요? 이때 우리가 어디를 넘을 때 사기로 한 거였어요? 여기 육십일만 사천 원 여기 넘을 때 살려고 계속 보고 있지만 계속 못 넘었었잖아요. 근데 이만큼 올라왔을 때도 이날 못 넘었어요. 육십만 오천 원까지밖에 못 갔어. 아, 여기 넘을 때 사기로 한 거였구나. 육십만 구천 원. 네, 육십만, 육십일만 원. 음. 못 넘었어요. 그럼 못 사는 거지. 그지? 예, 미리 정해놓고, 뭐 예를 들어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진작부터 보고 있었던 거고, 오늘 미래 반도체도 진작부터 보고 있었던 것처럼 미리 그 라인을 넘으면 사야지 이렇게 정해놓고 있다가 어, 살려고 시도를 해야지, 절대 아침에 땅 장이 시작하고 장중에 뭐를 사가지고 나올 생각은 어쩌다가 한번 그게 있는 일이에요. 따블맨, 난 지난주에도 장중에 들어가서 먹고 나왔는데 그건 이제 어쩌다가 어쩌다가 네, 일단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날 찾아야 되는 종목은 어제 전체 공개 영상에서도 말했었죠. 케이씨. 음, 일단 어떤 자리에서든 이렇게 갔다가 이만큼 올라가면 아, 내일 요 라인을 넘으면 사야지. 그러니까 요런 모양을 찾는 거라고. 앞에 있는 언덕 넘기 직전에 차트 모양. 그렇죠. 빵빵빵으로 넘으면 제일 좋으니까 빵빵까지 나온 종목을 찾는 것도 좋죠. 양봉 두 개가 딱 나왔는데 언덕 직전에 딱 걸려 있어. 그러면 내일 얘가 돌파하면 빵빵빵으로 돌파하는 거니까 빵빵까지 나오고 언덕 넘는 모양만 보세요. 아까 제가 이 말을 했더니 누구한테 했었지? 했더니 아니 뭐 보여주는 종목이 다 시가총액 얼마 되지도 않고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고 다 잡주 같은 건데, 아니 모양 보시라는 거예요. 모양. 모양. 응? 아예 그냥 이렇게 종목명 같은 거 지워놓고 그냥 모양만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냥 또 하는 김에 그냥 종목명은 다 오픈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이아이테크 어, 이런 건 안 하죠. 우리가 잘. 네, 시가총액이 뭐 천삼백억에 그지? 네, 연봉도 뭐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음, 월봉도 뭐 이러니까 할까 말까 우리가 잘 선호하지 않지만 일단 모양을 보시라는 거예요. 얘도 어디가 언덕이에요? 여기가 언덕이죠? 그지? 여기, 아이, 색깔이. 아, 오늘 잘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내일 쉬는 날이라서 너무 기뻐서. 여기 언덕, 여기 언덕, 그지? 쌍바닥 만들었으니까. 그러면 중간에 음봉 없이 양양양 빵! 단타 종목 찾는 거예요. 네? 네.
또 네오셈, 이건 만약에 봤으면 살 수 있었겠죠. 그죠? 이건 미리 잡아놨겠죠. 어디로? 만약에 이런 종목이 있었으면 이미 이때부터 정해놓고 있었겠죠. 어디를 넘을 때 살려고? 여기가 언덕이니까. 또 여기가 언덕이니까. 그지? 그러면 얘가 진행이 될 때 언덕 넘을 때 사야지. 넘나? 안 넘네, 안 넘네, 안 넘네, 안 넘어, 안 넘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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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네, 네. 단타. 단타는 줄 때 먹고 나오는 거예요. 또 시그네틱스, 어, 요것도 깔끔하게 빵, 빵, 빵으로 언덕을 넘었다. 또 뭐 광전자, 아, 이런 거 안 하겠지. 그렇지. 모양 보시라는 거예요. 모양. 얘도 그죠? 언덕. 언덕 넘을 때 빵, 빵까지 나왔으니까 오늘 빵으로 쏘면 뭐가 돼요? 어제 기준으로 오늘 얘가 빵으로 쏘면 이동평균선 오일선이 이십일선도 크로스 할 거고, 모양 보시라는 거예요. 모양. 로체 시스템, 어, 이건 살 수 있었어요. 뭐 광전자나 또 음, 제이아이 테크놀로지, 제이아이테크, 어, 이런 것들은 뭐 결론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눈에 보인다고 보는 게 더 맞겠지만, 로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역시나 미래 반도체, 미래 반도체처럼 어, 이건 보고 있었으면 살 수 있었겠죠. 왜냐하면 앞에 있는 언덕을 빵, 빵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빵 쏘면 어디가 언덕이에요? 이렇게 쌍바닥이니까 여기 라인 넘을 때, 또 여기 넘을 때. 그쵸? 네. 그 다음 와이엠씨, 와이엠씨도 이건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종목이었는데 빵, 빵, 빵 언덕 넘기 직전에 종목들을 찾아야 된다. 미래반도체도 네, 이건 뭐 계속 보고 있었던 거니까 일단 언덕을 확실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 언덕을 넘을 가능성이 있는 시점부터 그 종목을 보는 게 중요하다. 엘에스마린 솔루션, 이것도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건데 어, 얘도 그러네요. 오늘 넘었네요. 그지? 음. 이런 모양. 그럼 내일은? 내일은 현대차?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넘으면 살 수 있겠죠? 원론적인 얘기예요. 네, 우린 현대차를 이제는 어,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공식적으로는 모양, 언덕. 내일 넘으면 넘는 거죠. 또 아까 뭐 선익 시스템 누가 물어보시던데 선익 시스템도 이게 근데 언덕이 좀 애매해요. 얘는. 그지? 언덕이 애매해. 얘는. 아까 누가 물어보시던데 어, 제가 좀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양 디지텍, 아 이게 지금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랑 비슷하니까 아까 어떤 분이 한양 디지텍 요거 물어보시던데 따블맨, 한양 디지텍이랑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랑 비슷한 거 아니야? 길게 봤더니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여기 언덕이니까 쫙 올라갈 수 있었던 것처럼 한양 디지텍도 내일 세게 쭉 쏘면 언덕 넘을 때 살 수 있나? 그럼 살 수 있죠. 단타로.
그렇죠? 네. 대덕. 어, 얘는 괜찮게 찾으셨어요. 네. 동그랗게 해서 내일 빵, 빵, 빵으로 세게 쏘면 넘을 수 있겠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될 것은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이 검정 색깔 선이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인데 이백사십일 선은 강력한 저항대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단타를 하던 일반 뭐 대형주를 할 때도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는 종목들을 잘 하지 않는 이유가 예, 여기에서 늘 걸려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백사십일 선 위에 있는 종목을 하라는 거지. 그렇지? 네. 또 뭐? 유니셈, 여러분들이 많이, 아, 나무가, 이것도 여러분들이 오늘 찾으신 거죠? 어, 여기 넘을 때, 그래. 얘도 이백사십일 선이 저항선이에요. 언덕 넘기 직전의 종목을 찾아야 돼요. 단타를 하려면. 음? 그건 일봉만 보는 거니까. 일단 단타는 일봉만 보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단타를 누가 주봉, 월봉 보고 하겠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유니셈, 어, 유니셈도 여기 넘을 때, 어, 오늘 살짝 넘었다가 내려왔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보자고 하셔서 그냥 이번 영상에 다 보려고요. 어, 뭐 팔천이백이십 원 넘을 때, 그래, 여기도 언덕이니까, 음, 단타. 또 라온테크, 라온테크도, 예, 모양은 여기 언덕 단타로, 단타로 빵, 빵, 빵 가면 살 수 있는 거지. 라온테크. 이거 지금 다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예요. 그죠? 음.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더블맨 여기 넘을 때, 네, 단타로. 티엠씨, 티엠씨가 각도가, 그러니까 얘가 여기가 쌍바닥이라서 원래는 이 쌍바닥 넘을 때 산 다음에 지금쯤 나와야죠. 왜 그래요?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기본적으로는 여기 언덕을 못 넘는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지? 쉬었다가 이렇게 가면 좋은데, 뭐 아무튼 얘도, 어, 원론적으로는 이 언덕을 넘을 때 살 수 있다. 사만 오천 원. 뭐 여러분들이 같이 보자고 하신 언덕 넘기 직전의 종목들이 다 뭐 그만 그만 괜찮습니다. 뭐? 아, 그 중에서 하나만 고르라고? 다 괜찮은데요? 네, 유니셈, 유니셈, 나무가 유니셈, 대덕, 뭐 요렇게. 네. 더블맨, 그 디테일한 기준은 뭐야? 적자는 아니니까. 그죠? 네. 유니셈, 나무가, 대덕, 얘는 적자는 아니에요. 아, 현대차도 적자는 아니지. 그지? 근데 어, 뭔가요? 뭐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도 뭐가 적자였지 지금? 라온테크는 적자네요. 근데 뭐 단타니까.
요렇게. 그래서 이번 영상의 핵심은 이 종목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모양이 중요한 거예요. 종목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모양. 항상 단타를 할 때는 월봉이나 주봉 이거보다는 일봉 위주로 보되 언덕을 넘기 직전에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서 그날 저녁에 체크해 놨다가 그 다음날 장이 시작해서 쭉 올라가는 걸 사면 되는 거고, 안 넘으면 안 사면 그만이에요. 아니 뭐 얘네한테 뭐 우리가 사게 해달라고 빌어야 되냐고. 네? 네. 원래 돈 주는 사람, 돈 주고 사는 사람이 갑이잖아요. 우리가 갑인데. 그죠? 네. 그렇잖아. 회사에서 사장 말을 잘 듣는 이유는 우리 월급 주는 사람이니까 말을 잘 듣는 거죠. 음, 돈 주는 사람이 갑이에요. 아, 또 이런 말 했다고 뭐 따블맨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 이런 말 하지 마시고, 네, 지금 이거 원론적인 얘기 하는 거니까. 음, 그래서 뭐 북한에 정 돈을 주고 싶으면 북한에 지령을 우리가 내려야 되는데 북한에 자꾸 돈도 주고 지령도 받고 이러면 이상한 거지. <laughs> 네. 아이 그렇잖아. 원래 돈 주는 사람이 갑인데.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 넘으면 안 사면 그만. 그지? 네. 요렇게 간단하게 여든일곱 번째 교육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휴방이에요. 네. 안녕.